안녕하세요. 하늘보건입니다. 참 갈색날개매미충 피해가 대추는 별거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, 올해 보니까 단순히 그런 피해가 아니고 의외로 피해가 굉장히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여기 이제 이런 거, 이런 가지요. 이렇게 좋은 건 말매미가 이렇게 이렇게 쓸어놔 가지고 이렇게 꺾어지는 거로 알고 그랬는데요. 이거 갈색날개 매미충이 이렇게 흡즙을 하면서 이 잎줄기의 조직이 약해지면서 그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리고 여기 요런 부분도 대추 다 달렸던 곳이거든요. 요런데 다 떨어졌고요. 여기 이런데 이거 다 달렸던 거거든요. 이런 거 다 달렸던 애들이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? 이거 갈색날개매미충 피해 같아요. 여기도 요 부러졌잖아요. 여기요. 여기 요거 달린 거 부러졌는데, 이제 이게 이렇게 가해를 하면은 요 조직이 약해지고, 또 여기 이제 달렸던 대추가 이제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꺾이는 것 같아요. 이거 의외로 심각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저쪽에서 요렇게 이렇게 건드리니까 싹 우수수 쏟아져요. 지금 여기 이 나무 보시면은 이게 많이 달렸다고 표시해 놓은 거거든요. 올해 제가 제 나무 중에서 특별히 좀 많이 달린 거. 그래서 혹시 이제 거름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혹시 좀 탈진 상태에서 그럴까 봐서 요거는 거름을 좀 특별히 더 주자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건데, 이거 지금 얼마 달렸어요? 엄청나게 떨어졌는데요. 이 풀 속에 많이 있겠죠. 탄저병 걸린 것도 있고요. 이런 건 보나마나 탄저병일 테고, 이런 게 이게 올해 특별히 심하고 이게 갈색날개매미충 피해 같아요. 이런 것들. 여기 이제 또 올해 이제 또 가을 장마가 심해서 녹병도 심한데, 이런 건 녹병은 아니거든요. 이건 대추 낙과, 얘네들이 이렇게 쭉 산란을 하면서 움직이면서 대추 엄청나게 떨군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속이 바닥이 배수가 좀 불량하다라면은 낙과돼요. 낙과되는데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특별히 좀 많이 오죠. 그리고 이런 증상 없었거든요.
이거 제가 괜히 조금 달린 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. 꽤 많이 달렸었어요, 이거. 그러니까 그때는 잎줄기 이런 데 다 달려 있었거든요. 여기 이런 데 다. 이거 보세요. 여기 떨어진 거죠, 이런 거. 여기 다 달려 있었어요. 다 이런 식으로 달려 있었으면 꽤 많이 달렸던 거죠. 그런데 제가 설명드리기를 갈색날개매미충 피해가 뭐 이런 거, 배설물 이렇게 하는 거, 이거 안 닦이는 거, 이거 피해라고만 얘기했잖아요. 근데 여기 이렇게 잎까지 다 떨어졌네, 이거는. 이게 녹병이었을까요? 녹병이 왔다면 다른 데도 좀 모르죠. 혹시 녹병이 약하게 와서 이렇게 될지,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잎 없는 거. 근데 갈색날개매미충이 싹 원체 심했었어요, 이거. 그전에도 여기에서도 몇 번 찍었지만 그랬는데, 야, 이거 이 나무도 저 나무만큼 안 달려서도 꽤 달렸었거든요. 이런 거 갈색날개매미충 피해 같아요, 이거. 야, 이거 보세요, 이거 뭐 여기도 꽤 달렸었거든요, 이거. 참. 아휴. 여기 지금도 있는 거야. 예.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하네. 두 개 튀기니까 두 개? 대추나 떨궜네, 씨. 에휴. 여봐요, 엄청 떨어졌어요, 여기. 여봐요. 갈색날개매미충 좀 중주해로 다뤄달라고 고발합니다. 고발합니다. 뭐 올해 대추 뭐 얼마 달리지도 않은데 요 몇 개 달린 거 가지고 또 그러네. 다행인 것은 저 안에는 그 갈색날개매미충 피해가 좀 이 비가림 속 안에는 좀 덜해요. 요쪽 바깥쪽 여기까지 요런 쪽 이게 조금 좀 심하고 이 안쪽에는 훨씬 좀 덜하거든요. 그나마 그걸 감사의 조건으로 삼을까요? 여기 보세요. 여기도 많이 달렸다고 해놨었는데 이거 뭐 떨어지질 않으려나? 여기 떨어지네. 이렇게 떨어져요. 아, 그런데 참 대추나무가 어릴 적에는 이렇게 낙과되는 게 꽤 있더라고요. 무슨 영양이 부족한가 봐요. 제가 한 2년차, 3년차에 아니면 5년차 이내에 더러 이렇게 흔들면 떨어지는, 건들면 떨어지는 그런 거가 있었는데 좀 오래된 나무는 이런 게 없어요. 근데 이거 원인은 분명히 무슨 영양 결핍일 수도 있는데 제가 원인은 못 찾겠어요. 아는 분 계시겠지만, 아는 분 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. 아, 오늘 뭐 중구난방 이렇게 떠들었는데, 새로운 기분으로 또 열심히 일하면서 또 최선을 다해서 풍성한 가을을 맞도록 함께 노력하시죠. 감사합니다.